안녕하세요. 오늘 재테크 상담 받으러 오신 체리 씨 맞으실까요? 네. 네, 앞에 의자가 있긴 한데 저희가 그 기물 같은 거를 자주 교체를 못 해가지고, 사실 기물 교체를 안 했다기보다도 네, 제 지인분이 좀 무게가 나가시는데 제가 저희 사무실에 놀러 왔을 때 잠깐 서 있으라고 신신당부를 했는데 제 말 안 듣고 그냥 의자 앉으셔가지고 그 뒤로 의자가 네, 망가졌거든요. 새로 사준다고 했는데 연락이 안 돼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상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 컴퓨터로 체리 씨의 정확한 자산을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아, 불법, 네, 완벽한 불법은 아닌데 반불법이긴 한데 또 재테크 상담 받으시는 분들은 네, 이해를 해주시더라고요. 잠시만요. 아, 네. 네, 생년월일 한 번만 말씀해 주시고요. 901212 그 뒷자리, 주민등록 뒷자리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저희가 주민등록번호는 함부로 수집은 안 하고 있어서 네, 뒷자리만 알려주시면 돼요. 아, 네, 지금 체리씨 자산이 네, 하나도 한 푼도 없다고 나오는데 네, 제가 잘못 본 건, 아, 네, 맞다고요? 그러시면 사실 원래 저희가 기본적인 자산이 있으신 분들한테 좀 투자 방법을 알려드리고, 또 보통 한번 벌어본 분들이 네, 좀 더 경제적인 관념 그런 게 있으시고 또 이렇게 습관처럼 돈을 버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체리씨 같이 지금 이 정도까지 무일푼 분으로 오신 분은 진짜 없긴 했거든요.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희 올해 하반기, 지금 9월 말이니까 하반기에 저희가 그 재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큰 행사가 있잖아요. 네, 행사가 있는데 추석이 있잖아요. 물론 체리씨가 아까 90년생이라고 하셨죠. 90년생이신 만큼 좀 쉽게 돈을 받을 수는 없겠지만 저는 오히려 너무 어리신 분들보다 좀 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어쨌든 집안에 어른들이 다 계시잖아요. 네. 물론 체리씨가 한 40대 그 이후의 나이라면 조금 대목이라고 보기 힘들 그런 점들이 있겠지만 지금 체리씨가 다행히도 90년생이셔서 너무 어리면 또 10,000원, 뭐 최대 5만원, 10만원까지가 그 상한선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제가 그래프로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그래프가 있다고 봤을 때 나이와 수금 금액이라고 제가 표현을 해볼게요. 수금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사실 저희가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다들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솔직한 단어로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 일단 아무튼 수금 금액이랑 나이를 생각해봤을 때 뭔지 아시죠? 물론 EX가 되면 더 좋겠지만 정비례한다는 거거든요. 나이와 수금 금액은 정비례한다. 그게 저희가 사실 나이가 있는데 수금 금액이랑 나이랑 그리고 물가도 포함, 물가 그리고 좀 네, 이 정도. 그 반비례 그래프가 뭐였죠? 아무튼 반비례 그래프는, 이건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먼저 설명을 드리고 이따가 반비례 그래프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사실 어른들도, 집안의 어른들도 나이를 먹을수록 수금 금액, 그러니까 줘야 되는 금액이 더 크다는 건 본능적으로 알고 계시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이게 점점 어렸을 때는 좀 자연스럽게 용돈을 가지는 그런 시간이 있었다면 어른이 됐을 때 그걸 주도적으로 하기가 좀 힘드실 수가 있어요. 체리 씨 혹시 형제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형이 한 분 계시고 체리 씨가 그 외가 친가 쪽에서 다 막내. 혹시 형분 그 성향이 좀, 왜냐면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저희 오빠가 좀 되게 활발하고, 그리고 뭐 활발한 것보다도 돈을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런 분위기를 되게 잘 만들어줬거든요. 지금도 그렇고 집안 좀 어른들이 모이시면 좀 절 한 번씩 하는 그런 시간을 자연스럽게 만든다든지 아무튼 그런 게 되게 많았어요. 다행히 체리씨 형분이 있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앞에서 그렇게 하는 앞잡이 한 명 있으면 훨씬 편하거든요. 앞잡이라고 하면 좀 그렇긴 한데 그 앞잡이 말고 바람잡이로 할게요. 바람잡이. 앞잡이는 좀 안 좋은 말이니까 바람잡이 한 명 있으면 좋아요. 아무튼 형이 좀 바람잡이를 하게 두시고, 그래서 첫 번째 수익 창출 그 프로그램은 절 타임이 있어야 되고요. 이거는 약간 공식적인 타임이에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모든 집안의 어른들이 단 한 분도 화장실을 가지 않으셨을 때 이 절 타임을 진행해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한 명이 빠지는 게 되게 그 단위가 되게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주식이나 코인에서도 그런 사소한 이슈들이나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아무튼 그런 요소인 것처럼 다다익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다익선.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잔소리 많이 하는 어른분이 있다 하더라도 네. 사실 사회에서 돈을 번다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인데 저걸 한 번 하는 걸로 그렇게 좀 돈을 받는다는 게 진짜 네, 저는 진짜 명절 문화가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근데 만약에 절타임을 좀 진행하기 좀 그렇고 애매하다, 뭐 다들 이번에 모여서 조금 심각한 얘기만 한다 하시면 두 번째 있거든요. 두 번째 타로 타임. 일단 뭐 종교가 있으신, 무교시면 진짜 다행인데, 저희가 그 타로 카드를 이렇게 대여 형식으로 많이 빌려드리거든요. 네. 유상으로 드리고 있긴 한데, 대여료는 네, 그 타로를 봐주신 만큼 네, 타로 비용의 20% 정도만 내시면 돼요. 네. 아무튼 이 타로 타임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면, 일단 처음부터 돈을 받고 타로를 봐드리겠다 하면 안 되고요. 이것도 같이 좀 합을 맞출 사람이 필요하긴 한데, 네, 아무래도 형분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체리 형분 타로를 체리님이 봐주시면서 네, 일단 두 분이 좀 합이 맞는 게 중요하거든요. 뭐 이미 알고 있는 거나 그런 내용으로 좀 타로를 봐드리고, 네, 어른이라고 해서 체리님보다 더 나이가 많다고 해서 고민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고민은 다 하나씩 있으니까. 또 사실 추석에 모이면 네, 여행을 가지 않는 이상 또 할 게 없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만약 10분 정도의 어른 계신다 하시면 세네 분 정도는 관심을 보여주실 수 있거든요. 네. 그 첫 번째로 이렇게 봐주실 때 진짜 성심성의껏 봐주시고, 봐주실 때 네, 카드 펼치는 거나 카드 섞는 거 그런 거 할 때 중요한 게 웃음기 없이 봐주시는 게 제일, 네, 그 표정이나 아니면 제스처나 그런 attitude에서 진짜 한 20년 한 타로 술사라고 생각해 주시고, 네, 웃는 순간 그 수금할 수 있는 금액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생각을 좀 해주시고, 타로 좀 많이 틀리면 어떡하냐고요. 일단은 가장 좋은 건 보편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는 게 좋긴 한데, 그게 아니라면 그 자녀분들한테 네, 미리 여러 가지 소식을 좀 얻으시는 게 좋아요. 네. 같이 있으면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할 수 있고, 너희 뭐 이모부 아니면 이모에 대한 이야기 자연스럽게 미리 사전 정보를 좀 수집을 하시고 타로를 진행해 주시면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네. 그게 아니다, 타로는 좀 자신 없다, 아니면 관심 있는 문제 없다 하시면 이거는 좀 100%인 게, 잠시만요. 네, 고스톱이거든요. 고스톱이 그 점당 보통 100원씩 하시잖아요. 네, 100원으로 해서는 이건 시간이랑 시간으로나 돈으로나 이득이 없는 그런 그거여서 적당히 조금 뭐 올려서 하시면 좋아요. 중요한 건 체리님이 그 본전을 찾고 본전보다 더 많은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데, 그걸 어떻게 하냐면, 사실 이런 말 잘 안 드리긴 하는데 지금 체리님이 한 푼도 없으시니까 제가 너무 안쓰러워서, 네. 우리 보통은 이렇게까지 제안을 드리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좀 네, 그런 거 감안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하나 더 사세요. 네, 그 추석에 큰 집에 다 같이 모이기 전에 하나 더 사지 말고 두 개를 더 사세요. 이유가 똑같은 카드여야 되거든요. 근데 그 보통 그런 뭐 시골집 아니면 큰 집에 있는 고스톱 카드가 되게 생소한 회사일 경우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 체리님이 사가신 새 거랑 이 카드랑 안 맞을 수가 있어요. 네, 아무튼 그리고 필요한 건 일단 고스톱 치기 전에 약간 추위를 잘 타신다고 많이 어필을 해두시고, 10월 이때가 좀 추운 날씨긴 하잖아요. 네, 그래서 뭐 아니면 가디건 이런 거 긴팔 꼭 준비하시고 손 잘 가려지는 거. 네, 제가 입은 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 정도 느낌이 좀 자연스럽고 좋거든요. 이건 좀 비치긴 하는데 살짝 더 두꺼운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두께를 뭐 어떻게 하고 그런 거는, 네, 그런 거까지는 고스톱 룰 같은 거는 네, 미리 체리님 공부를 하시고 가시면 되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네, 행색인데 행색. 저가 행색이야, 행색. 마지막 같은 경우는 행색인데요. 행색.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가기 전에 그 구멍난 바지가 있어요. 구멍난 바지 항상 입고 가거든요. 구멍난 바지, 그 구멍난 양말. 네, 신발은 멀쩡한 거 신고 가시고요. 왜냐면 그 신발은 신발장에 보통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유심하게 보시는 분들이 조금 없어요. 근데 그 양말은 뭐 절할 때나 아니면 집안에 돌아다닐 때 뭐 TV 볼 때 뭐 이렇게 서로 그냥 생각 없이 양말을 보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양말이나 뭐 바지도 뭐 이렇게 티에 가려지는 바지면 안 되고요. 한 이 정도, 여기 이 정도의 구멍난 바지가 좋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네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는데, 네, 물론 다 하면 좋겠지만 체리님이 좀 해보시고 가능성이 있는 걸 조금 밀어붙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타로 같은 경우는, 고스톱 같은 경우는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체리님한테 맞는 그런 방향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걸 좀 찍다가 잠들어가지고 저희가 그 20%씩 떼가야 되니까 타로 같은 경우에는 네, 기록해주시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근데 지금은 체리님이 워낙 진짜 가진 게 없으시고 거지라고 하면 좀 거지 지지만 네, 제가 알려드린 그 네 가지 방법을 좀 다양하게 활용해 주시고 어른들 많이 모이실 때마다 네, 습관적으로 해주시면 체리님 가게 사정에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일단 다녀오시고 추석 지나고 제가 그 상담을 한 번 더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끝.